다음에 앞턱 보톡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앞턱 보톡스는 보통 자갈턱 보톡스라고 많이 하는데, 턱 끝에 힘을 꽉 주게 되면, 아 이렇게 하게 되면, 이분은 지금 주름이 별로 잡히지는 않는데 턱 끝에 힘을 주게 되면 호두 모양으로 따다다다닥 근육이 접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보톡스를 놔주게 되면 이렇게 반듯하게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톡스를 굳이 맞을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 사람들이 가장 흔하게 맞는 사각턱 보톡스를 설명드리면, 사각턱 보톡스는 요 masseter muscle을 타겟으로 합니다. 어금니 꽉 물어보시겠어요? 음. 어금니를 꽉 물었을 때, 정면에서 봤을 때, 그리고 약간 사십오 도 측면에서 봤을 때 요 masseter 근육이 볼록 튀어나오는 분들은 어, 얼굴이 조금 더 갸름하게 보이기 위해서 요 masseter 근육에 보톡스를 놔주게 되면 근육의 움직임이 제한이 되고 시간이 한 달에서 세 달 동안은 축소되면서 조금 더 갸름한 라인을 잡을 수 있도록 어, 보톡스를 놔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 masseter 근육을 쓸 때 통증을 느끼거나 혹은 이렇게 하악관절이 약간 뒤틀리는 느낌을 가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치료 목적으로 사각턱 보톡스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음, 요즘에는 보통 젊은 여자분들은 얼굴을 조금 더 갸름하게 보이기 위해서 사각 보톡스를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마다 어, 맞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